오늘의 찐 혜택 알고 계신가요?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제품 리뷰 분석부터 쿠폰 할인까지 모두 챙길 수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 힘내서 더욱 열심히 리뷰할게요. 5위입니다. 디자인제이 컴포즈 모던 카페 1인용 쇼파, 화이트 프레임과 아이보리 컬러의 조화. 22% 할인된 88,800원에 만나보세요. 114,000원에서 할인된 가격으로 편안함과 스타일을 모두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포근한 휴식을 위한 완벽한 선택. 1인용 리클라이너 쇼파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발받침과 쿠션까지 포함된 이 세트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모두 갖췄습니다. 36% 할인된 가격으로 당신의 공간을 더욱 아늑하게 만들어보세요. 3위입니다. 편안함을 선사하는 1인용 블랙 리클라이너 소파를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9% 할인 혜택으로 지금 바로 득템 기회. 접이식 기능으로 공간 활용도 높고 편안함은 기본. 2위입니다. Lumi 1인용 쇼파 흔들의자는 편안한 휴식을 선물합니다. 부드러운 그린 컬러와 안락한 디자인이 돋보이며 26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1위입니다. 클레어마망 리클라이너 무중력 의자와 바디 쿠션, 서브테이블, 헤드 쿠션까지 편안한 휴식을 위한 완벽 구성이 놀라운 가격으로 1인용 쇼파를 찾으신다면 놓치지 마세요. 지금 바로 5%